자, 안녕하세요. 봉기쌤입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 어, 좀 간단한 증명 하나 해볼게요. 자, 타원이 하나 있고요. 자, 접선을 하나 그었습니다. 접선을 그어서 여기가 이제 접점이에요. 요 접점이고 여기 이제 두 개가 타원의 초점입니다. 자, 초점인데 이렇게 A와 D, D와 B를 연결하고 어, 접선을 그었을 때 여기 있는 각하고 여기 있는 두 개의 각이 서로 같음을 보이고 싶어요. 뭐 타원의 광학적 성질이라고도 합니다. 자, 요 두 개가 같음을 보이기 위해선 이런 방법을 좀 사용하려고 해요. 자, 여기 A점을 요 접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한 점을 A'라고 하고 대칭 이동을 했으니까 이 두 개의 길이가 같을 거예요. 자, 그 말은 요 아래에 있는 삼각형하고 위에 있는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에요. 여기가 이제 공통선이겠죠. 자, 따라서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 체크한 두 개의 각이 동일합니다. 자, 우리의 목표는 얘랑 얘랑 같음을 보이는 건데, 자, 얘랑 얘랑 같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만 얘기를 한다면, 자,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이 서로 같음을 보이기만 한다면 얘랑 얘랑 같은 거겠죠. 자, 그럼 목표는 다시 이 두 가지 각이 같음을 보이는 걸로 넘어갑니다. 자, 근데 이 각하고 이 각하고 같으려면 요 두 개가 서로 맞꼭지각이 돼야 돼요. 자, 그 말은, 그 말은, 자, 여기 있는 접선하고 접선하고 A'에서 B를 연결한 A', D, B를 연결한 요 선분 자체가 한 직선에 있어야지만 이 두 개의 각이 서로 맞꼭지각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목표는 A', D와 D에서 B를 연결한 두 선분이 한 직선에, 즉 A', D, B가 한 직선에 있음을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 초점을 맞춰야 되겠죠. 자, 근데 요 A', D, B가 한 직선에 있다는 건 A'에서 D까지 거리와 그 다음 D에서 B까지 거리의 합은 최소가 된다. 최소가 된다라는 것만 밝히기만 한다면 이 세 점은 한 직선에 있게 됩니다. 자, D는 접선 위의 점이죠. 그래서 A'에서 접선 위에까지 점하고 B까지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된다라는 것은 이 두 개가, 이 세 점이 한 직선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따라서 우리는 이 A', D, D, B, 즉 D는 접선 위의 점입니다. 자, 접선 위의 점까지의 거리와 접선 위의 점에서 어, 다른 초점까지의 거리 합이 최소가 됨을 보이고 싶습니다. 그때가 접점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싶어요. 자, 어쨌든 간에 자, 얘랑 얘랑 길이는 동일합니다. 합동이니까. 근데 타원 정의에 의해서 에이디와 비디의 합이 이에이로 일정하겠죠. 자, 그러면 에이디와 디에이도 서로 같죠. 요거랑 요거랑 서로 같아요. 그 말은 이거의 합이 이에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도 이에이다 라는 거예요.
자, 따라서 이 녀석이 이에이다 라는 것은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녀석이 이에이다 라는 것은 알겠는데 이 값이 최소값인지를 한번 찾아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 선생님이 접선 위에 임의의 점 하나를 잡아놨습니다. 자, 접선 위에 아무 점이나 잡더라도 이에이보다 크게 된다면 이 녀석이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A에서 E까지 거리와 E에서 B까지 거리의 합, A에서 E까지 거리와 E에서 B까지 거리의 합이 이에이보다 큰 것임을 밝히기만 한다면 얘는 최소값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 녀석 두 개의 합은 왜 이에이보다 큰지를 좀 살펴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점 하나를 찍어 갖고 초점하고 연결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초점하고 연결을 했고, 자, 이 주황색 두 개의 길이의 합은 이에이예요. 이 주황색 길이 두 개의 합은 이에이인데, 이에이인데, 자, 선생님이 길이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여기를 A, 여기를 B, 요 길이를 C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요 삼각형 보이시나요? 자, 요 삼각형 보이시는데, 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는 작아야 되겠고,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차보다는 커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이쪽 부등식을 한번 살펴보시면 A 더하기 B는 C보다 큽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에이이와 이비를 연결한 거는, 어, 이에이보다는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따라서 접선 위에 임의의 점을 잡더라도 이에이보다 큰 값들이 만들어집니다. 그 말은 요 접점을 연결한 거는, 어, 이에이 가장 작은 값이다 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겠고, 결국 A 프라임 D B는 최단거리다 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요 녀석이 한 직선에 있고 이 두 개의 각이 막꼭지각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이 각과 이 두 개의 각은 서로 같음을, 어, 보일 수 있습니다. 자, 타원의 광학적 선지, 성질인데요. 자, A에서 접선에 부딪히는, 부딪히는 요 선, 요 선과 접선이 이루는 각, 요걸 입사각이라고 부르고 요쪽을 반사각이라고 부르는데, 입사각하고 반사각하고 동일하다면, 동일하다면, 자, 요거는 빛의 이동 경로가 되겠죠. 그래서 한쪽 초점에서 접점까지 쏘아 올린 빛은 튕겨서 다음 초점까지 도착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까지는 뭐, 어, 몰라도 되는데, 여러분들 요각하고 요각하고 동일하다, 요각하고 요각하고 동일하다, 어, 시간 되시면 한번 잘 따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